안녕하세요. 에펠짱TV 임소장입니다. 국내 최고 하이엔드급 아파트 아크로가 수성구에 들어온다고 하는데, 오늘은 그 대림에서 제공하는 홍보 영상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축물의 조형미와 입체감을 돋보이게 하는 색채 디자인, 단지의 상징성을 극대화한 옥탑 디자인, 조망을 극대화하는 단지 배치, 도시의 아름다움을 담은 커튼월 등 미학적 측면과 기술적 측면을 고려한 아크로의 건축 디자인은 사시는 분의 자부심이 됩니다. 중국의 장가계, 단양 팔경의 사이나물 모티브로 장엄한 자연의 절경을 표현한 석가산과 다단으로 떨어지는 폭포와 분재형 소나무, 각종 기암석들로 구성된 기암 이초원은 한 폭의 산수화를 완성합니다. 로맨틱한 flower river garden, 한국적 고전미가 돋보이는 화담 정원, 비오토피아, wall fountain, 여울 폭포, 수련지, 서리물마루, 자연 친화형 테마 놀이터 등 다양한 명품 정원과 수경 공간이 삶의 여유를 선사합니다. 최고의 위치에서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스카이 라운지와 일반 책과 전자책 이만 권을 소장한 하늘도서관, 유아용 풀과 바대풀을 갖춘 수영장, 프리미엄이 더해진 대형 피트니스 센터, 게스트하우스 등 아크로의 커뮤니티에선 매일의 일상이 풍요롭고 윤택하여 정점이 되는 삶이 펼쳐집니다. 채광, 통풍, 개방감이 극대화되는 이 점 육 미터 이상의 천정고, 차를 마시고 화분을 키울 수 있는 북유럽 스타일의 오픈 발코니 등 고급 마감재와 디테일한 디자인이 격조 있는 거실 분위기를 완성하고, 세련되고 실용적인 감각의 주방은 가족과의 식사 시간을 더욱 즐겁게 해줍니다. 고급스러운 마감재와 가구로 분위기를 연출한 침실과 욕실이 품격 높은 일상을 선사합니다. 이처럼 아크로 리버파크와 아크로 리버뷰로 대표되는 일 세대 아크로는 대한민국 고급 주거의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고급 주거의 기준을 제시했던 일 세대 아크로보다 이 세대 아크로는 한층 더 진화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입주 예정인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고급 인텔리전트 빌딩을 닮은 랜드마크 외관에 서울시 우수 디자인 인증으로 발코니 보너스 면적이 추가로 제공됩니다. 모든 세대에서 한강과 서울숲 조망을 할 수 있는 T자형 세대 배치로 고급감과 실속을 함께 만족시켰습니다. 육성급 호텔을 연상시키는 drop-off와 로비 라운지, 호텔식 사우나, 최신식 인도어 골프 연습장, 단지 내에서 누리는 뷰티 살롱, 애완동물 관리를 위한 pet care room, 최고급 호텔의 대형 연회장과 다이닝홀을 그대로 갖고 온 비스타홀, 손님 맞이 걱정 없는 최고 수준의 럭셔리 guest room, 서울숲과 한강을 바라보며 즐길 수 있는 피트니스, 하루의 피로를 잊을 수 있는 호텔식 클럽 라운지까지 이 세대 아크로는 고급 호텔에서만 누릴 수 있던 모든 특별함을 주거에 빠짐없이 도입했습니다.
그렇다면 삼 세대 아크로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 고객님께 그 모습을 전해드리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아크로는 동시대 그 어떤 주거보다 앞서서 발전하고 진화하기에 무엇을 상상하시든 그 이상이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누구보다 앞선 미래의 고급 주거, 삼 세대 아크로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품격 높은 삶을 살아오신 고객님의 주거 공간은 그 명성에 어울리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그 위엄을 표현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아크로를 선택하는 것은 집을 사는 것이 아니라 자부심과 명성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최고의 입지에만 허락된 브랜드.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 명가만이 누릴 수 있는 브랜드. 대한민국 최고를 뛰어넘는 세계적 프리미엄 주거 브랜드. 오직 아크로뿐입니다.